차트를 분석해준 남자 셀레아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영풍정밀입니다. 차트 살펴보시죠. 자, 영풍정밀은요, 보게 되시면 펌프나 밸브, 그리고 이제 주물 소재를 좀 만드는 기업입니다. 자, 최근에 이제 차트를 보게 되면요, 1월 12일서부터 이제 기관이 좀 이제 매집을 좀 한 적이 있고요. 오늘은 이제 기관하고 이제 외국인이 같이 매수세가 들어가서 좀 위쪽으로 올라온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장중에 이제 7.59% 정도 오른 이제 13,470원 정도로 마감이 됐는데, 좀 지금 시점을 좀 자세히 좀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사실은 제가 이제 바라보는 시점은 한 13,470원 정도에서 좀 저항을 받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늘 봉이 꽉 찬 봉으로 좀 끝났단 말이죠. 그래서 내일 정도 상승세가 이어진다라고 하면 대략적으로 이 위쪽에서 저항받을 때가 15,000원대에서 저항을 받아요. 그러면 10%에서 한 12% 정도의 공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공략을 해볼 만하다. 요즘 장시장이 안 좋기 때문에 사실은 수급이 좀 몰리는 쪽으로 방향이 좀 짧게 잡고 공략을 할 필요가 있는데, 영풍정밀이 딱 그런 차트입니다. 보게 되시면 제가 라인을 한 3개 정도 표시를 해놨는데요. 맨 처음에 있는 라인이 11,630원 정도 라인입니다. 사실은 일봉상에 721선이 좀 맞닥뜨려서 좀 더 내려와줬으면 좀 좋았겠지만 지금도 나쁘지 않았다. 나쁘지 않다라고 한 이유는 뭐냐면, 이 주봉상으로 11,630원 정도의 라인을 지켜보게 되면 이전에 고점들이 형성이 되어 있는 게 보이시거든요. 이 고점들이 보이시면은 이전에 고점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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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그 위에 있는 라인이 지금 여기를 넘길까 싶은 라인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아래쪽에서의 지지를 받고, 이 아래쪽에 있는 라인에서의 지지를 받고, 이 위쪽에 있는 돌파가 하려는 단계다. 돌파하려는 단계다. 그러면 15,040원 정도까지 공략을 해볼 만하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평선들 지금 한 번에 돌파가 이루어졌고, 지금 아래 하단에서부터 기관이 매집을 해서 지금 위쪽으로 올라가려고 하는 흐름이다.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가져갈 종목은 절대 아니고요. 단기간으로 가져가는 겁니다. 하루나 이틀 정도 가져가는 종목이고, 위쪽에 15,000원 정도 부분이 온다라고 하면은 과감하게 매도를 해야 되는 종목으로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아래에서부터 올라오는 이 힘이 뭐 33일선, 61선, 121선, 뭐 224일선까지 한 번에 돌파가 되었기 때문에 단기간 내에 추세가 나오면서 위쪽에 매물대를 찍고서 다시 한번 내려온다 그러면 추세는 보통 이런 식으로 나올 것 같아요. 자, 아래쪽에서 지금 올라왔죠. 올라와서 돌파 중간에 돌파를 하고 15,000 사이에서 감매수 구간이 RSI를 찍히기 때문에 내려온 후에 다시 한번 위쪽으로 올라가는 이런 모양새가 보여질 것 같다. 하지만 우리는 이 가운데 구간 있죠. 이 구간을 이제 공략을 해서 돌파 매매로 들어가는 공략을 세워보겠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있었던 고점 16,840원을 기준으로 해서 파동상으로 내려오더라도 지금 있는 구간이 이제 1대1로 내려온 게 보이시죠? 그래서 ABC로 조정 파동만큼 또 주어졌고, 조정 파동을 준 뒤에 이전에 대한 저점을 이제 double bottom으로 지켜내면서 넥라인을 깨고 올라가는 흐름이다. 근데 이 흐름이 지금 돌파에 대한 저항 시점인데 이 저항 시점을 살짝 뚫었고 위쪽에서 봉이 꽉 찬 캔들로 마감이 돼서 추세가 이어가는 구간이 한 10% 정도 될 것 같다. 이렇게 요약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 자, 주봉상의 흐름도 나쁘지 않으니까 이 점 하나 더 유의해서 차트를 한 번 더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봉상으로 마지막에 보시게 되면은 여기 이제 224선과 720선이 골든 크로스가 났고요. 밑에 MACD가 또 골든 크로스가 났다. 그래서 단기적인 흐름은 우상향으로 할 수 있는 차트다. 이렇게 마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들을 찾아서 대응을 하고 여러분들과 함께 가는 채널 돈이머니 채널입니다. 네이버 카페에 돈이머니라고 검색을 하시면 유료 멤버십으로 이용이 가능하시고요. 유안타증권과 돈이머니와 함께하는 이벤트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란이 있으니까 더보기란 읽어보시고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